눌러붙고 쏟아지고 저런, 잠깐 동안 타버렸네요. 손바닥으로 온도 확인하려다 손대겠어요. 이런 걱정 확 날려버릴 특허받은 기술력 빨강팬. 팬이 뜨거워지면 ON! 더 이상 손바닥으로 위험하게 확인할 필요 없습니다. 불에 올리는 순간 한눈에 알아보는 베스트 타이밍. 눈으로 확인하면서 요리 시작! 두꺼운 바닥면, 하지만 가볍고 열 전달이 빠른 고급 알루미늄 소재. 오래 요리해도 어깨나 팔에 부담 없이 편안하게. 2cm 더 높은 특수 설계. 흘러넘치지 않고 재료들을 모아 한 번에 뒤집기 좋게 디자인. 냄비와 같은 다양한 요리 가능. 총 7중 특수 코팅. 내부 눌러붙지 않는 불소 코팅. 거친 자갈이나 날카로운 못으로 긁어도 깨끗하게. 기름 없이 달걀 요리를 해도 눌러붙지 않는 놀라운 코팅력. 강한 충격에도 변형 없이 튼튼한 내구성으로 오래 사용. 일본, 베트남 수출 브랜드. 일본 내마모성 100만회 테스트 완료. 열 감응성 색상 변화 패드 특허 등록. 유해물질 테스트 불검출 확인. 가스레인지, 인덕션, 하이라이트 어디든 편하게. 손가락에 착 달라붙는 디자인. Made in Korea. 대한민국 기술력으로 완성된 빨강팬. 더 편하게, 더 빠르게.
불을 켜면 빨간 팬에 바로 열이 오르고 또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요리가 쉽고 재밌어졌어요.
빨강팬 첫 출시기념 파격 가격. 28cm 프라이팬, 26cm 궁중팬, 어떤 제품이든 39,800원. 두 세트 구매 시 더욱 저렴한 69,800원. 지금 주문하셔서 직접 느껴보세요. 첫째, 완벽을 더한 기술력, 놀라운 코팅. 날카로운 못이나 자갈에도 끄떡없는 강력 코팅. 눌러붙거나 타지 않고 기존 자사 제품과 비교 시 두께의 차이 확인되시죠? 강력한 충격에도 상처 걱정 NO! 두툼한 두께로 변형 걱정 NO! 안심하고 사용하는 빨강팬. 둘째, 빠르게 재미있게 요리 ON 센서. 열이 닿는 순간 2, 30초면 빠르게 ON! 특허받은 기술로 더 이상 손바닥으로 위험하게 확인할 필요 없습니다. 눈으로 확인하면 요리 시작! 셋째, 더 편하게 베스트 디자인 빨강팬. 2cm 더 높게, 더 깊게 놀라운 디자인. 볶음밥을 해도 넘치지 않고 아이들 좋아하는 돈가스도 오케이! 많은 양의 해물 요리도 한 번에 오케이! 생선 튀김도 편하게! 손에 착 감기는 인체공학적 손잡이! 한 손으로 번쩍! 가벼운 무게로 손목, 팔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차곡차곡 정리도 쉽게 주방의 품격을 높여주는 빨강팬!
빠르게 많은 양을 요리하니까 요리가 즐거워요.
빨강팬 첫 출시기념 파격 가격! 28cm 프라이팬, 26cm 궁중팬, 어떤 제품이든 39,800원. 두 세트 구매 시 더욱 저렴한 69,800원. 지금 주문하셔서 직접 느껴보세요.